안녕하세요. 알찬입니다. 카라반이 어떻게 달려오는지 또 잘 끌려오는지 사실 매번 궁금한데요. 이번 영상에서는 끌고 가는 모습을 담아봤습니다. 궁금하시죠? 작년 겨울에 찍은 장박지 첫날 한번 함께 보실까요? 카라반을 연결하러 갑니다.
Miles away, the sky's just as blue.
갈 때는 항상 마음이 설레는 것 같아요.
Yesterday, when I'm thinking
견인차와 카라반을 연결하고
you have your morning coffee, I'm turning out
드디어 출발! 이때가 장박 첫 시작인데요. 처음이라 그런지 서툴고 에피소드도 많았네요. 남편이 매번 카라반이 잘 따라오는지 궁금했다고 하더라고요. 낮은 속도에서 잘 오는지 한번 확인해 봅니다. 아이들도 가끔은 뒤를 보면서 카라반 오고 있어? 하고 물을 때가 있어요. 이동하면서 점심을 먹어요. 한 손엔 치킨 너겟, 한 손엔 케첩을 들고 잘도 찍어 먹는 6살, 4살 아가들입니다.
Oh, today I am time traveling.
이동 시간이 길 때는 아가들이 힘들어하기도 하는데요.
I will be beside you
가는 동안 가위바위보도 하고 퀴즈도 내곤 합니다.
to fly right 'Cause when I dive into the traffic,
아직 어린 둘째는 차 안에서 이렇게 가끔 볼일을 해결할 때도 있습니다.
when the sun
드디어 다 와가는 것 같아요.
has
방지턱에선 카라반도 꿀렁꿀렁 마치 버스 뒷자리에 앉은 것 같은 그런 꿀렁임을 준답니다.
and all the places you.
카라반을 들고 가다 보니 아슬아슬 부딪히진 않을지 좀 긴장했었는데요.
So today I am time
캠핑장 입구예요. 산 초입에 있는 캠핑장이라 경사가 조금 있지만 잘 올라갔습니다. 이미 장박 중인 텐트와 카라반들이 조금씩 보이네요. 이제 사이트 자리를 잡아봅니다. 무버를 연결하고 이리저리 왔다 갔다 좋은 위치를 잡아봅니다.
You won't ever find me at a club, 'cause if I ever tried to cut a rug, by the time the night is Done, you will know that I'm a strange one. I don't ever know what to do, how to find a beat, how to groove. But I dream about finding you. You make me wanna sway, and you'd say,
전기를 연결해요. 뭐든지 궁금한 아이가 졸졸 따라다니네요. 뭐 조금 더 크면 더 많이 도와주겠죠?
song that never ends. Dance with me, 나랑 춤출래.
자, 이제 텐트를 설치해요. 퀵스테이션 460이라는 카라반 텐트예요. 이 텐트 덕에 굉장히 따뜻하게 지냈던 것 같아요.
그렇지. 좋아, 좋아, 좋아.
이번에도 아이가 계속 옆에서 도와주려고 합니다. 큰 도움이 되진 않을 수도 있지만 함께 한다는 건 참 중요하잖아요. 아이의 선의를 어떻게 지속해야 할지 많이 고민해요. 그 선의에 대한 따뜻한 엄마 아빠의 대답이 아이의 행동을 더 강화하는 것 같아요. 부모가 아이에게 부탁하고 뭐 내키진 않지만 도와주고 또 부모가 고마워하면 아이는 더 열정적으로 도와주지 않을까요? 사실 이날 땅이 얼어서 아무리 꽝꽝 해도 안 들어갈 때가 있었는데요. 팩이 휘어버렸답니다. 텐트를 치고 정리를 했더니 벌써 밤이 됐어요.
지금
졸려하는 아이를 이제 양치를 시키고 구주구주 헹구는데 꿀꺽!
먹었네.
역시 양치물이 맛나죠? 덕분에 엄마 아빠 빵 터집니다.
아저씨, 배트라니 게임이.
꿀꺽!
Ever saw me, so I lay my head to rest when the sun is
이렇게 잘 준비는 초간단으로 끝!
when the moon is
이제 콩디팡팡 하며 재워주네요.
to be with
가끔 둘째가 잘 때 무릎을 아파할 때가 있어요. 성장통인 것 같은데 뭐 곧 좋아지겠죠?
traveling.
아이들이 자고 가습기에 물을 받으러 갑니다.
귀여운 강아지들 뭐냐 이거? 뭘 그런가 봐. 안녕. 얘네 이렇게 통통통통해.
이때 남편이 밤사이 카라반 물이 얼까봐 물을 안 넣었거든요. 없어서 가습기에 하면
어, 어.
금방 그 뭐지?
뭐?
저수지 냄새 같은 그런 냄새가 나는데 때도 더 생기고.
에? 에? 아, 그리고 정수기랑 그런 거 하면 물때 때문에 저거 생긴다고? 어, 박사네, 박사.
어쩐 일로 장갑을 끼네요. 싱크대까지 깨끗하게 닦나 싶더니
Oh, I am time traveling.
Today
에이그, 하질 말지. 2년에 몇 번 하지도 않는 설거지인데 고무장갑까지 해먹었네요. 하여튼 마침 눈이 내려요. 참 좋네요. 내일이 기다려지는데요, 벌써?
I know I can be unkind, but you're not always understanding. I like to take my time, but time is what you're
눈 오는 모습은 언제 봐도 예쁜 것 같아요.
like to hide. But you're not always keen on seeking. You said you're up for the fight, but I would rather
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
I feel the divide.
다음 영상은 신나는 놀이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그럼 안녕!
Just as the dawn is both day and night, maybe I can make you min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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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ke you.